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O에서 선분 에이씨와 비디의 연장선 교점을 P라고 합니다. 각 X의 크기를 구해보세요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저는 먼저 보조선을 하나 긋고 시작을 하고 싶은데요. A에서부터 D까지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인 것에 어, 원주각이므로 각 에이디비의 크기는 구십 도라는 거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여기 보이는 호 씨디를 기준으로 중심각이 사십육 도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. 그러면 저는 이 각의 크기가 지금 사십육 도의 반인 이십삼 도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두시고 삼각형 에이피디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한 각의 크기 구십 도, 한 각의 크기가 이십삼 도이므로 우리는 X각의 크기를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. 각 X의 크기와 이십삼 그리고 구십 도를 더했을 때 백팔십 도를 만족해야 되므로 따라서 우리가 찾는 각 X의 크기는 육십칠 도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